전화 상담 먼저 빠르게 체크해 드리도록 할게요. 만나보죠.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자, 어떤 점 궁금하신가요?
아, 제가, 저희가 서울 중구 신당동 남산타운 삼십이 평형 아파트를 가지고 있어요.
네. 네. 삼십이 평형 어떤 아파트세요?
그냥 일반, 예, 예.
신당동에 아파트, 남산타운 아파트.
남산타운.
예.
네네.
네.
근데 제가 갖고 있는 지가 한 십 년 됐는데, 그거를 지금 팔아가지고, 뭐, 성수지구의 재개발도 한번 가볼까 하는 마음이 있어갖고 상담을 드려봤어요.
네. 음. 네. 음, 알겠습니다. 삼십이 평형 남산타운 아파트 보유 중에 있고 좀 핫한 지역입니다.
네네.
성수동 이미 사실은 이전에 좀 핫해졌던 지역이기도 한데 일단 지금 갈아타기를 해보는 것이 어떨까?
네.
혹시 살펴보신 주택 있으세요? 성수동에서?
아, 성수지구의 재개발이라고 재개발 좀 투자해볼까 그래가지고,
음, 아, 알겠습니다. 살펴보신 혹시 역이라면 어느 쪽 역으로 살펴보신 데 있으세요?
역이라기보다 거기가 뚝섬 지역이잖아요. 어, 한강 조망권 있는 성수지구.
네. 네.
그쪽 재개발을 좀 사볼까 하는데, 이걸 매도해가지고 그걸 사는 게 맞는 건지.
음, 네.
네, 이사님.
알겠습니다. <laughs> 자, 어, 일단 지금 아파트에서 어, 구억 이어도 개발 계획을 바라보고 투자 목적이 강하신 거잖아요. 그렇죠? 시세 차익을 조금 볼 수 있을 만한 어, 성수 지역으로의 갈아타기 일단 방향성이 옳은지 이야기 들어보고요.
네네.
일단 보유한 아파트 먼저 어, 향후 전망에 대한 의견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 먼저 나눠보시죠.
네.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네. <laughs>
예, 반갑습니다.
<laughs> 네.
지금 가지고 계신 아파트가 신당동 남산타운 아파트 맞으세요?
네. 네네.
예, 이거 몇 평동 갖고 계세요?
서른두 평, 삼십이 평.
서른, 삼십이 평형이요. 지금 위치 보면은 굉장히 뜨거운 아파트예요.
네네.
음.
진짜 손을 대면 손이 될 것 같은 지금 그렇게 관심이 좀 많은 아파트인데 지금 뭐
네.
네네.
버티고개역 뭐 초역세권이고 좀 걸어가면 뭐 육 호선, 삼 호선 약수역도 이용할 수 있고 교통은 되게 좋고 그리고 인근의 녹지 환경도 좋고 아마 뭐 강남이라든지 아니면 도심, 특히나 도심 쪽으로 출퇴근이 굉장히 편한 아파트고 또한 지금 가장 중요한 이슈가 있죠.
네. 네.
수익증진 리모델링 시범 아파트로 정해져 가지고서 아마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들어와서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을 것 같아요. 지금 삼십이 평 지금 시세 알고 계세요?
네네. 뭐, 저기, 구억 오천에서 십일억까지는 나간다고 하는데, 한 십억 정도의 매매를 해볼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네.
<laughs>
어,
예, 그러니까 최고 호가는 십일억 정도 하고 실거래 한 십억 정도 하고 있고 지금 물건도 그렇게 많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이 아파트를 언제 팔 건지 그게 지금 뭐 궁금하신 거죠?
네. 네네. 네. 네네.
어, 제가 굉장히 좋은 아파트지만은 슬슬 매도 타이밍을 잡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그 첫 번째 이유가잖아요. 좀 단기간에 좀 많이 올랐어요.
네. 음.
예, 이게 올 초, 내, 작년 말에 시세 혹시 알고 계세요? 일 년 전에? 일 년도 안 된 시점이었어요.
한 칠억 오천에서 팔억.
한 칠억 정도 했죠. 그러니까 뭐 많게는 거의 사억 정도가 지금 올랐어요.
와.
그러니까 이렇게 일 년도 안 된 그 아파트, 그 기간 동안 이 사억 정도 오른 아파트가 정말로 흔치가 않아요.
네. 와. 네.
그만큼 이 아파트를 보면 행복하다라는 느낌 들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 있잖아요. 이 적정한 매매가 있어요. 지금 이 아파트가 오른 이유가 이게 리모델링이 되면은 지금은 기존 아파트인데 지금 이제 이게 신규 아파트로 변하니까 앞으로 이제 미래 가치가 늘어난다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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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면 이제 미래 가치, 이제 신규 아파트가 얼마 정도 될 건가, 그거를 좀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지금 옆에 인근에 뭐 옥수 파크힐스라든지 인근에 좀 신규 아파트 삼십 평대 가격이 혹시 얼마인 줄 알고 계신가요?
한 십오억에서 육억 안 하나요?
한 십사억 정도 할 것 같은데 호가는, 호가 한 시-, 실거래 가는 건 십사억 정도 하지 않을까요? 십오억, 십육억은 호가 아닌가요? 워낙 요즘 아파트 가격이 호가하고 실거래가하고 좀 갭 차이가 있어서 하긴 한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아파트가 그냥 바뀌진 않죠.
네. <laughs> 예.
수익 진출 리모델리면 이제 추가 분담금이 들어가잖아요.
네네.
그 추가 분담금은 지금 얼마인지 정확히 알 수가 없죠. 아마 사업을 해봐야지 알 수가 있는데 지금 예상하기로는 한 이억에서 삼억 정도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네. 네.
그러면 지금 시, 지금 시세가 십일억, 일억이라 하고 플러스 이억에서 삼억 정도 하게 되면은 한 십삼억에서 십사억 정도 하네요.
네네.
그러면 이제 기존에 이제 신규 아파트 한 십오억, 십육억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올라갈 거니까 그걸 봤을 때 아마 십일억 한 중반 정도에 매도하시면 예, 아마 내가 찾을 수 있는 수익은 다 찾고 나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네. 네네. 근데 거기 주거 환경은 너무 좋아요.
예, 너무 좋죠.
남산을 끼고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지금 주거 환경도 좋고 역도 가깝고 녹색, 어, 녹색, 어, 녹지도 가지고 있고 거기다가 또 신규 아파트 되니까 이게 일 년 사이에 뭐 삼억에서 사억 정도가 지금 오른 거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오른 거죠, 당연하게. 그래서
아, 그렇지만 지금 서울 시내 그 가격은 다 올랐잖아요.
글쎄요, 이만큼 오른 아파트도 있고 안 오른 아파트도 있는데 이 아파트가 섭섭하게 오르는 건 아니에요.
네. 네네.
좀 상위층인 만큼 올랐다고 봐요.
네. 네.
이게 적게 올랐다고 하면은 좀 <laughs> 조금 이제 그 기대가 좀 큰, 크다고 좀 볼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제가 봤을
음.
네.
때는 이 아파트가 뭐 모든 뭐 주택이 마찬가지지만 한없이 올라갈 수는 없어요.
네.
그러니까 이 아파트의 한계점은 한 십오억 정도 보시면 돼요.
네네.
아파트, 새 아파트 변했을 때. 근데 새 아파트 변할 때 내가 추가 분담금이 얼마인가 보고 또 이게 변할 때 뭐 오늘에서 내일 바뀌진 않잖아요.
네.
그 기간이라는 것도 좀 감안해가지고서 봤을 때 한 십일억 중반 정도 되면은 물론 더 올라갈 수 있지만은 좀 정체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제가 한 십일억 중반 정도에 매도할 타이밍을 잡으면 좋겠다라고 의견을 드린 거고요.
네. 네. 네.
지금 여기 실거주하고 계신가요?
네네. 아니요.
아, 이거 투자용으로 사시고 전세 주고 계세요?
아니, 실거주하다가 저희가 딴 데 와서 살고 있어요.
아, 실거주하다가 지금 딴 데 옮겨가시고 이거를 이제 매도하고 성수동 지금 몇 구역 가실 생각이세요?
네. 네.
혹시 보신 구역 있으세요?
어, 일 구역이나 삼 구역.
아, 일 구역이나 삼 구역. 지금 일 구역하고 사 구역이 제일 빠른데 일 구역이 이제 뚝섬역 쪽이죠?
네. 네네.
예, 그쪽으로 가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지는 않아요. 음, 왜냐면 그 부동산이라는 건 입지라는 것이 굉장히 큰 걸 가지고 있잖아요.
네.
이 남산타운에 가지고 있는 입지, 그리고 성수동에 갖고 있는 거는 한강이라는 그 입지, 그리고 강남에 바로 강 건너면은 압구정동을 갈 수 있는 그런 입지를 가지고 있으니까 가는 건 나쁘지가 않은데 투자 금액이 아마 적지는 않다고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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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얼마 정도 보셨어요? 뭐 보신 물건?
아, 거기도 저희가 이제 이거 팔아가지고 한 십오억 정도 되는 거로 갈아탈까?
아, 십오억 정도로 원 플러스 원 받을 수 있는 것들 혹시?
예, 예, 예. 네. <laughs>
아.
예, 예. 뭐 그렇게 하면 돈이 좀 많, 여유가 있으시면은 괜찮아요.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거기에 뭐 아파트가 이십 평대 생기면은 반포만큼은 아니더라도 뭐 반포 엇비슷하게 가지 않을까라는 좀 기대감이 있거든요.
음. 예. 네.
그럼 뭐 삼십 평대가 뭐 한 십억 후반대에서 이십억 사이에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아마 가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고 봐요. 제가 봤을 때는요.
근데 기간이 좀 염려스러워서.
길죠. 예, 투자금이, 그러니까 이건 이제 돈은 벌겠지만은 투자금이 많고 또 또 하나 단점이 기간이 길다는 그러니까 그런 단점이 있는데 모든 걸 다 만족할 수 있는 부동산 투자는 없어요.
네네. 네. 네.
제가 봤을 때는요.
네네.
그러니까 내가 그거를 감내할 수 있고 그만한 여유가 있다 하면은 들어가셔도 되죠. 그렇지만 나는 내, 내 투자 성향이 좀 빨리빨리 좀 갈아타고 이런 걸 좋아한다.
네. <laughs>
그러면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그거는 투자자 성향에 따라서 내가 투자할지 말지 고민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봤을 때는요.
음.
음.
예, 그래서 우선은 가는 거는 찬성이지만 그런 자세한 거는 지금 시간이 짧으니까요.
네네.
방송 끝나고 또 전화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뭐 구역별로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